안녕하세요. 미주알 고주알 시카고입니다. 미국 대통령 선거가 이제 사십여일 남았습니다. 민주당과 공화당의 전당대회가 끝나고 몇 차례의 티비 토론만 남겨둔 채 각 후보들의 선거운동도 막바지를 치닫고 있습니다. 유권자들도 이제 마음의 결정을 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저와 제 아내는 매번 선거 때마다 우편 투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빨리 후보를 결정해야만 합니다. 물론 저의 마음속으로는 한 후보를 결정하고 있지만 마지막으로 그 결정이 맞는 것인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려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선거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국내외 상황들이 상당히 중요한 국면에 처해 있고 그것들을 지혜롭게 바른 방향으로 잘 이끌어 나아갈 지도자가 꼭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후보의 일단면만 보지 않고 크게는 미국 국가와 우리 시민들이 직면한 정치 경제적 상황들과 미국을 둘러싼 세계 정세들, 그리고 작게는 나와 우리 가정 삶에 미치는 물질적, 정신적 영향 등에 대한 각 후보들의 정책들과 후보 개인의 자질들을 종합적이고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각 후보들에 대한 평가 기준과 평가 방법, 즉 평가표를 만들어서 보다 객관적이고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려 합니다. 이 기준은 전적으로 제 개인의 주관적인 판단이고 제 개인을 위한 것이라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평가의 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우선 미국 대통령으로서의 덕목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 대통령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존중할 줄 알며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미국 대통령은 미국과 세계에 대한 확실하고 구체적인 비전을 제시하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미국 대통령은 국가와 국민들의 안위를 보호하고 자유민주주의 정치와 경제체제를 굳건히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미국 대통령은 세계의 평화와 질서 유지를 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미국 대통령은 우리의 조국인 대한민국과 잘 협력하고 모든 면에서 상호 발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미국 대통령은 저와 제 가정의 경제적, 정신적 평안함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상의 여섯 가지 덕목이 미국 대통령이 갖추어야 할 자질이라고 생각하고 이 각각의 항목에 대통령 후보 두 분을 대입하여 점수를 매겨보기로 했습니다. 물론 여섯 항목 중에는 중요성 비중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가중치를 두겠습니다. 평가 항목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통령 후보 덕목 여섯 가지에 부통령 후보를 추가해서 일곱 개 평가 항목으로 하였습니다. 각 후보의 평가는 일에서 오 점까지 일 아주 못함, 이 잘못함, 삼 보통, 사 잘함, 오 아주 잘함으로 하였습니다. 가중치는 세 개 단계로 하였는데 경천애인, 자유민주주의 체제 유지에 가장 높은 가중을 두었고요. 세계평화 유지, 대한민국과의 상호협력관계, 부통령 후보의 중간 단계 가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세계에 대한 비전, 내 가정의 평안함에 세 번째 단계 가중을 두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평-, 대통령 후보 평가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제 나름의 평가표를 만들었고 이제는 후보의 평가를 위해 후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 년 전 대통령에 당선되어 지금까지의 모든 과정을 제가 지켜보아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에 대해서 알고 있고, 바이든 후보는 오바마 전 대통령 때 부통령이었고 짬짬이 그에 대한 정보를 들을 수 있어서 그 또한 대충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후보들에 대한 조사를 몇 가지 더 해본 후에 평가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후보들의 정책이 가장 잘 요약되어 있는 전당대회의 후보 수락 연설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바이든은 우리는 어둠의 시절을 극복할 수 있고 극복할 것이라며 나는 어둠이 아닌 빛의 동맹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너무 많은 분노와 두려움, 너무 많은 분열이 있었다 면서 나는 지금 여기서 약속한다. 여러분이 내게 대통령직을 맡긴다면 나는 최악이 아닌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나는 동맹 및 우방과 함께하는 대통령이 될 것이라며 독재자들에게 결코 비위를 맞추는 시절은 끝났다는 것을 우리 적들에게 분명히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나는 우리의 가장 신성한 민주주의적 의식인 선거에 외국이 간섭하는 것을 절대로 참지 않을 것이고 항상 인권과 존엄이라는 우리의 가치를 옹호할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트럼프는 이번 선거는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중요한 선거라며 아메리칸 드림을 구할지 아니면 사회주의자의 어젠다가 우리의 가장 소중한 운명을 파괴하도록 할지를 결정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급진적인 운동들이 우리 미국 생활 방식을 완전히 파괴하고 폭력적인 무정부 선동자와 범죄자에게 고삐를 넘겨줄 것이라며 폭동과 약탈, 방화와 폭력이 발생을 한다고 비난하면서 우리는 결코 폭도의 통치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며 스스로 나는 법과 질서의 수호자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재선에 성공할 경우 역사상 가장 위대한 경제를 건설할 것이라며 세금이나 십 개월 내 일자리 일천만 개 창출과 세계 제조 초강대국 건설, 중국 의존 종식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을 더 안전하고 강하게 만들겠다. 미국을 더 자랑, 자랑스럽고 이전 어느 때보다 더 위대하게 만들겠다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두 후보의 전당대회 연설에 그들의 정강정책이 그대로 압축되어 표현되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두 후보의 국내 정책 공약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제 분야입니다. 대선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될 것으로 보이는 것이 바로 경제입니다. 특히 부유층 및 대기업 친화정책 대 중산층 회복의 대결입니다. 코로나 나인틴 여파로 사상 최악의 경기 침체에 빠져있는 위기의 미국 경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가 선거의 핵심 쟁점이 될 것으로 보이지만 두 후보는 전혀 다른 경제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많은 비판에도 불구하고 서둘러 경제 재개를 주장하는 트럼프 대통령은 일 기에 이어 이 기에도 성장 친화적 친기업 경제정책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코로나 나인틴 이전까지 자신의 경제정책으로 미 역사상 최고 수준의 경제 상황을 이끌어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바이든 후보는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정책이 부자와 대기업을 돕는 데 초점을 맞춰 실질 임금과 고용성장이 둔화되고 중산층이 위축되는 등 경제력의 핵심축이 손상되었다며 중산층의 회복에 중점을 둔 경제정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금 분야입니다. 두 후보의 관점 차이는 세금 정책에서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법인세를 놓고 첨예한 대립을 보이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이후 가장 먼저 취한 조치가 바로 기업들의 법인세 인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십오 퍼센트포인트였던 법인세율은 이십일 퍼센트포인트로 대폭 낮췄고 기업 투자에 최소 오 년간 세금을 감면해주는 감세 법안에 서명했었습니다. 감세 정책이 기업 투자를 활성화시키고 일자리가 늘어 경제가 활력이 될 것이라는 것이 트럼프의 일관된 입장이었습니다. 반면 바이든 후보는 대규모 경기 부양책으로 재정이 악화된 만큼 증세를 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법인세를 현행 이십일 퍼센트포인트에서 다시 이십팔 퍼센트포인트로 상향 조정하고 최소 세율을 십오 퍼센트포인트로 고정한다는 정책 공약을 내놓았습니다. 개인 세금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최고 삼십구 점 육 퍼센트포인트 세율을 삼십칠 퍼센트포인트로 내린 반면 바이든 후보는 최고 세율을 삼십구 점 육 퍼센트포인트로 되돌리고 연소득 백만 달러 이상 미국인에게는 capital gain tax, 즉 양도소득세를 개인소득세율과 동일하게 적용한다는 입장입니다. 고소득 부자 위주의 증세로 향후 십 년간 사조 달러를 증세하겠다는 것입니다. 최저임금 정책도 상반된 입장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행 연방 최저임금인 칠 점 이오 달러를 유지하는 입장인 반면 바이든 후보는 십오 달러로 두 배 이상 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다음은 이민 정책입니다. 이민 문제에서도 합법 이민 축소 및 불법 이민 봉쇄와 불체자 구제로 맞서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민 정책은 불법 이민에 대한 무관용 원칙과 합법 이민 축소가 핵심입니다. 모든 불체자는 원칙적으로 추방해야 하며 오바마 시절의 추방 유예 프로그램인 디에이씨에이도 폐지한다는 입장입니다. 합법 이민 제도는 merit base system으로 바꿔 능력 있는 이민자만 선택적으로 허용해서 합법 이민 규모를 현재의 절반 이하로 축소한다는 계획입니다. 반면 바이든 후보는 이민과 불체자에 대한 포용적인 태도를 갖고 있습니다. 공개적으로 불체자 천백만 명에 대한 시민권 취득 허용 정책을 공약으로 발표했습니다. 디에이씨에이 청소년의 신분도 합법화한다는 입장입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이 대폭 축소한 난민 수용 규모도 현재 일만 팔천 명에서 십이만 오천 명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다음은 헬스케어 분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건강보험 정책은 오바마 케어 폐지와 약값 제한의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끊임없이 오바마 케어 철폐를 추-, 추진하는 반면 바이든 후보는 오바마 케어의 정신을 계승해서 더욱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바이든 후보는 메디케어를 위한 약값 인하 정책을 추진하고 트럼프 대통령도 특정 고가약에 대한 약값 제한 정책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프라 및 에너지 분야입니다. 바이든 후보는 연방정부 소유 땅에서 화석연료 시추를 위한 리스 계약을 전면 철폐하고 화석연료와 부동산 산업과 관련한 세금 감면을 제한하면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세금 우대 조치는 더 강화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린 에너지 지원을 중심으로 일 점 삼조 달러 부양책도 내놓았습니다. 십오 년 내에 온실가스 제로를 추진한다는 방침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트럼프 대통령은 오-, 추가 오일 시추에 긍정적이며 도로 및 교량, 사 차 산업사회 준비와 파이브지를 포함하는 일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부양정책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예, 이상에서 살펴본 후보들의 전당대회 연설 그리고 국내 정책 공약들 뿐만 아니라 그 외 후보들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들을 종합하여 후보 평가 항목들을 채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평가 항목 경천애인 후보자 원에게는 삼 점을 주겠습니다. 두 번째 후보자는 사 점을 주겠습니다. 두 번째 항목 미국과 세계 비전에 대해서는 첫 번째 후보자 삼 점,
두 번째 후보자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항목 세계 평화 유지에서는 첫 번째 후보자 삼 점, 두 번째 후보자에게는 이 점, 다섯 번째 항목인 대한민국과의 상호 협력 관계에서 첫 번째 후보자 삼 점, 두 번째 후보자 삼 점, 여섯 번째 항목 내 가정의 평안함에서는 첫 번째 후보자 삼 점, 두 번째 후보자 역시 삼 점, 마지막 부통령 후보 항목은 첫 번째 후보자 이 점, 두 번째 후보자 사 점, 전체 종합 삼십칠, 후보자 이는 사십팔입니다. 그래서 에, 저는
이 후보자 이가 사십팔 점으로 압도적으로 많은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 저의 결과는 두 번째 후보자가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제가 생각하고 있던 후보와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후보자가 누구냐고요? <laughs> 그건 죄송하지만 아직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름대로의 평가 항목과 가중치를 정하셔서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택할 후보에 대한 나름의 종합적 객관적 판단에 확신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 가정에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난번 선거까지는 제 아내와 저는 항상 의견이 일치하였었는데 이번에는 서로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몇 번에 걸쳐 서로 의견을 좁혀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아내에게도 평가표를 한번 작성해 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공교롭게도 아내가 생각하던 첫 번째 후보자보다 두 번째 후보자의 종합점수가 살짝 이렇게 높게 나왔습니다. 어쩌죠? 아내는 생각을 바꿔서 투표를 할까요? 제가 강요는 못하겠는데 아마도 지금 아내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선거일이 사십여일 뿐이 남지 않았습니다. 각 후보들의 진영에서는 자신들의 남은 모든 역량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예전처럼 요란스럽게는 하지 못하지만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남은 일정으로는 구월 이십구일 시작되는 제일 차 티비 토론회를 시작으로 어, 시월 칠일 부통령 티비 토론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통령 토론회에 가장 관심이 큽니다. 그리고 시월 십오일 제이 차 티비 토론회, 시월 이십이일 제삼 차 티비 토론회에 이어 십일월 삼일 드디어 일반 유권자에 의한 투표 및 개표가 진행이 됩니다. 그냥 대충 피상적이고 감정적으로 투표하여 후회한 때가 많았던 과거를 반성하며 이번에는 제가 선택한 후보가 설사 당선되지 않더라도 후회하지 않는 저희 투표가 되기를 바라며 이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알 고주알 시카고였습니다.